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야간 잠수 왔습니다. 야간 잠수. 오늘 여기 대물이 대물이 엄청 많았는데 낮에는 진짜 한 마리도 못 잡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래서 밤에 왔습니다. 밤에 오늘은 진짜로 마음 먹고 이거 뭐냐, 오리발하고 어 이거 어 뜰채 요것도 챙겨왔어요. 오늘 못 잡으면 집에 안 들어갈 거예요. <laughs> 자, 그럼 여러분 같이 가서 대물 한번 잡아보시죠. 가시죠. 고고. 웬만해서 오리발 안 차는데 오늘은 진짜 마음 먹고 오리발까지 찼어요. 다 죽었어. 이씨. 메기 새끼들, 가물치 새끼들. 뭐야?
응, 응.
어. 그냥 이 주워 담은 거잖아 이거. 이게 어, 너무 작아.
작잖아, 너무.
가버려? <laughs>
춥겠다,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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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붕어.
어?
붕어.
붕어?
맞아?
어, 놔줘.
어?
오! 오! <laughs> 잡았어. 오! 어떡해.
아, 이 새끼 이거 잽싸네 엄청.
어, 그 문제가. 어, 내가 들고 다 다니고 다녀야 돼? 어, 안 되네. 오.
야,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일단.
어. 나 이거 다 줘봐.
와. 자, 여러분, 오자마자 또 메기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음.
또 가볼까?
응. 뜰채 찾아.
또 찾아야 돼. 어, 그거 크다.
우와! 붕어야?
크지?
붕어?
어,
붕어는 놔주자. 응?
크다. 이거 이건 먹을만하다.
응. 그럼 놔주자.
아, 일단 담아봐.
일단.
일단 담아야 돼.
응. 오! 붕어 막 난리쳐.
무지하게. 아이고.
죽는구만, 그냥. 응, 왜 이래? 응?
와, 와, 여기 치, 미쳤어. 치어들. 치어들이, 치어들 때문에 바닥이 안 보여. 와, 장관이다, 장관이야.
안 도망가.
놓친 거야? 장어? 근데 여기 붕어 있어.
와, 장어 큰 걸로 줬어.
진짜?
와, 개 아깝다. 아.
근처에 있겠지. 어디 갔을까? 비추, 비추면 도망가?
컸는데. 어?
장어도 빛 비추면 도망가?
아니, 잘 안 도망가. 그쪽 잘 봐봐봐. 거기 그쪽으로 갔어.
이쪽으로 왔다고?
어.
향어, 향어, 향어.
응? 향어? 향어?
야, 씨, 향어인데, 향어.
오.
여기 뭐 고기 나가나 봐봐?
어.
또 놓쳤어. 아, 어떻게 되나?
나도 못 볼 것 같아.
오, 오, 오. 오, 이거?
와, 향어 봤어?
왜? 못 봤어.
향어 큰 거 있었는데 두 번이나 들어갔다가 나갔어.
응.
아, 이거 손잡이가 없어가지고.
응.
와, 너무 아깝다. 컸는데 씨, 이만했어, 이만했어.
진짜?
아, 일단 내려가, 자기야.
같이 가야지.
어, 내려가. 내가 더 빨리 내려가.
응.
천천히 저쪽 가해로 가, 가해로 아예.
응. 비가 오는 건가? 뭐가 있나? 왜? 이거? 뭔데? 왜?
애기, 애기.
어?
메기 갔어.
저쪽으로? 조그만 거?
잠깐, 잡아, 잡아, 잡아.
진짜? 이걸로?
어?
이걸로? 오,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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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꼬리 잡으면 안 되잖아. 어떡해. 어떡해.
잡았다.
어떡해. 꽉 잡아야 돼. 꽉.
통, 통.
어떡해. 어, 어떻게 넣을 거야?
와. 이거 저기 들고 가.
어, 못 들고 가.
또 나오면 어떻게 장어?
아, 그때, 그때 잡아보도록 할게.
잡아야 되는데. 어? 아이씨. 알았어. 뚫지. 아, 아까도 그냥 손으로 잡을
뜰채, 뜰, 뜰채 들어볼까? 와, 어떻게 그걸 찾았지? 나오는 건가? 붕어도 있어.
어?
붕어도 있어.
있어?
응.
오늘
비가 많이 내린다, 이제.
비 와?
응.
아, 지금 비 오는 거야?
응.
헐. 야, 붕어 필요 없어, 이거.
빨리 풀 좀.
붕어 가버려.
응.
야, 붕어, 너 왜 들어있었어? 가버려.
응.
메기는?
이, 있어.
있네?
응.
메기도 놔줄까?
아니.
왜? 왜 너무 조그매?
안 돼.
에, 메기 뭐, 이거 뭐야, 이거?
안 돼.
에, 메기. 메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장어가 있는데, 씨.
아니야. 안 돼.
장어가 있는데 메기 뭐해?
응?
메기 먹어볼 거야.
먹을 거야?
응. 오랜만에 해봤잖아.
그래.
응.
그래, 가자. 자, 여러분. 와, 진짜 오늘 잠수 레전드였어요. 레전드. 진짜 너무 재밌었고, 진짜 뜰채만 좀 이게 제가 <laughs> 버리려다가 지금 그냥 가져왔는데 손잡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와, 향어 진짜, 향어 진짜 아깝고, 장어도, 아유, 장어도 괜히 이걸로 잡으려다가 아, 또 놓치고, 그냥 역시 맨손이 최고인 것 같아요. 아, 괜히 저기 어? 도구 좀 써보겠다고, 나도 인간이라고 도구 써보겠다고 이걸 가져왔는데 역시 나는 원시인인가 봐. 자, 그럼 이거 장어 잡았으니까 집으로 가시죠. 아, 오늘 최고다, 최고. <clears throat> 와, 여러분, 오늘 진짜 가물치를 열 마리 넘게 봤어요. 아까 잠수에서. 여기도 이게 가물치 널려, 널렸어, 널렸어. 확.
자, 자기 후레쉬로는 안 보여.
어.
비켜줘야 돼.
가물치가 너무 많아요, 오늘. 야, 근데 너무 작아가지고 잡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 와, 오늘 진짜 레전드였어. 너무 재밌었어. 와, 여러분, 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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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어가 왔어요. 어디 장어 구경 좀 해볼까? 야, 야, 뭐야, 꼬리 어떻게 된 거야? 일단 장어 금지체장이 있는데 금지체장은 무조건 넘습니다. 오, 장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장어야 왜 그러니? 장어야 왜 그러니? <laughs> 자, 여러분, 요 놈들은 손질해 놓고 오늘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오늘은 못 먹을 것 같고요. 어, 내일, 내일 저녁 때 라이브 하면서 여러분 같이 드시죠. <laughs> 자, 지금 밥을 준비하고 있어서 빨리 밥, 저녁 먹고 자야겠어요. 자, 요 놈들은 손질해서 먹겠습니다. 이상해. 댕댕이 쫄았어, 쫄았어. 이거 봐, 쫄았어, 쫄았어. <laughs> 야, 하지마.
놀라는 거야?
놀랬잖아.
움직여서 그런가?
쟤 뱀인지 아나 봐.
어머.
어, 이거 쫄았어, 댕댕이.
수세미, 수세미 좀 올려.
<laughs> 에, 에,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쳐.
수세미, 수세미 바로 올려. 지금 뭐야? 안 돼. 어, 이거 어떡해.
야, 댕댕이 뱀인 줄 알고 지금 긴장했어. 하지마.
귀여워.
댕댕아.
수세미 어디다 올려놔?
뱀이야, 뱀. 뱀이야, 뱀.
장어가 물면 어떡해?
장어도 무는데? 이빨로? 쫄았지 박댕댕. 아이고 남자 새끼가 장어에 쫄고 이거. 아이고 여러분, 지금 열한 시가 다 됐는데 이제야 밥, 저녁 먹네요. <laughs> 아, 너무 힘들었다. 와, 근데 역대급으로 재밌어가지고. 이건 뭐야 근데?
바, 저기 종지에다 같이 찍어 먹자. 나눠서.
여기다 안 썼죠 뭐. 여기 더 있는데 뭐. 어, 역대급으로 재밌었어요. 와, 오늘처럼 어? 물고기 많고, 응? 물론 뭐 많이 잡진 못했지만 그래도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막 그 뭐야, 치어 때, 피레미 때, 치어 때, 뭐, 어, 붕어 때, 잉어 때, 뭐 향어도 보고 메기도 보고 가물치도 보고 장어도 보고 뭐 봤지 또? 뭐, 뭐, 뭐 다 봤어 오늘. 야, 이게 어떻게 하루 만에 이렇게 일어났어요 일이. <laughs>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어. 와, 역대급. 일단 배고파. 음. 저거 장어하고 메기는 내일 저녁 때, 음, 우리 같이 먹으면서 내일은 라이브를 좀 틀, 어, 틀게요. <laughs>
이거 아침에 올릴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오늘 저녁에 이렇게 하면.
그렇지. 오늘, 어, 오늘 저녁에, 오늘 저녁 뭐, 어, 한 일곱 시, 여덟 시쯤에 라이브를 틀 테니까, 네, 그때 많이들 들어와 주셔서 서로 얘기도 하고, 네, 한번, 어, 노가리 좀 까봅시다, 여러분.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모두 안녕. 밥 좀 먹을게요.